어쩐지 불이 안 난다. 불을 킨다는 게 불을 껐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어, 매콤한 소스의 청경채 볶음입니다. 자, 한번 재료 한번 간단하게 보실까요? 재료는 뭐 간단하죠. <laughs> 진짜로 청경채랑 버섯, 그리고 여기 죽순이랑 홍고추. 원래 이제 안 넣어도 되는데 이거는 매콤한 소스라서 그냥 이게 매콤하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홍고추를 넣죠. 그리고 마늘 뭐 두 쪽 정도. 이건 뭐 다진 마늘을 사용해도 됩니다. 재료는 이 정도만 있으면 아, 충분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재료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청경채는요, 음, 잘 씻어서 이 앞에 부분을 잘 안 먹잖아요. 그래서 잘라버리고 이렇게 한 뭐 삼 센티미터 길이를 해갖고 뒤에는 그냥 이파리 그대로 통으로 이렇게 쓰-, 사용하시면 돼요. 잘라버리고, 뭐 이거 중국 사람들은 요 뿌리 부분 되게 저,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뿌리 부분도 같이 드셔도 됩니다. 저는 그냥, 어, 따로 쓰지 않도록 할게요. 그리고 죽순은 뭐 있으면 쓰-, 쓰셔도 되고요. 요거는 그냥 있는 대로 쓰시면 되고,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시면 돼요. 자, 표고버섯은 예, 꽁지 약간 그 좀 질긴 부분이에요, 꽁지는. 그래서 요거는 제거를 해주시고 이렇게 비스듬히 썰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썰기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썰어주셔도 되죠. 네, 표고버섯, 그리고 홍고추. 자, 홍고추는 뭐 그냥 썰어도 되고, 아니면은 그 씨가 지금 지저분해 보니까 씨를 제거하고, 예? 네. 씨 부분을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이걸 한번 데칠 거니까 약간의 씨는 괜찮아요. 이렇게 썰어서 같이 모든 재료는 같이 올려주시고요. 요 마늘은 요거는 이제 따로 먼저 볶을 거니까 살짝 다져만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너무 곱게 안 다지셔도 됩니다. 자, 마늘도 이렇게 다져 놓고. 자, 그러면은 예, 이렇게 모든 재료가 다, 아, 준비가 됐죠. 이걸 바로 한번 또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재료를 이렇게 준비해 놨으니까 이거를 한번 먼저 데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볶아도 되지만은 아주 얇은 야채는 살짝 볶아도 되는데, 요 청경채는 살짝 한번 데쳐주고 볶아야지만이 물이 덜 생겨요. 그냥 볶으면 그 여기 채소에서 나오는 물이, 물 때문에 물이 되게 많아집니다. 볶고 나면은. 그래서 끓는 물에다가 소금 약간 넣으시고요. 그리고 기름, 음, 조금만 넣어줄게요. 한 술 정도. 이렇게 그냥 데칠 때 그냥 데치는 것보다 이 소금이라고 기름을 넣게 되면 훨씬 더 윤기가 있고 이 채소가 좀 파릇파릇하게 볶아져요. 그래서 한번 그냥 데치지 말고 여러분들도 여기 소금이랑 음, 기름을 조금만 넣고 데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물이 끓으면은 바로 썰어 놓은 채소를 넣고 살짝 데쳐주세요. 요거는 뭐 되게 오래 그 삶는 게 아니라 살짝 데치는 거니까 뜨거운 물이 한번 딱 들어갔다 나오면 얘가 바로 숨이 확 죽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한 오 초 정도 끓는 물에다 넣고 빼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됐죠? 바로 이거를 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일단 한번 쫙 빼주세요. 그리고 다시 팬에다가 기름을 두 큰술 정도. 이거 이게 커 보인다고 기름이 되게 많은 건 아닙니다. 넣고 먼저 마늘 살짝 볶아주세요. 음, 살짝 이제 마늘이 어느 정도 익을 때쯤 하면은 여기에 두반장 한 술 정도 넣어주시고, 그리고 술도 한 큰술, 그리고 간장도 하나 이렇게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. 그 다음에 바로 야채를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양념은 뭐 간장 들어갔으니까 굴소스만 이렇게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굴소스 하나 넣고 바로 또 이렇게 볶아주시면은, 요거는 어, 한번 데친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볶아줘야 돼요. 그래서 센 불에다가 바로 볶아주면 되겠죠. 음. 자, 이렇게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더 매운 걸 원하시면은 여기다가 고추기름 넣으시면 되는데, 뭐 그렇지 않다 그러면 참기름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이대로 청채의 맛을 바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바로 어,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지금 보면, 어, 청채볶음에 그 물기가 별로 없죠. 이거는 저희가 한번 물에 살짝 데쳐서 수분을 빼줬기 때문입니다. 접시 한번 싹 닦아주고, 자, 이렇게, 어, 아주 <laughs> 너무나 빠른 시간에, 아, 청채볶음, 이것도 매콤한 소스죠. 그래서 뭐 사천식이라고 불러도 되는데 이건 매콤 소스 청채볶음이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매콤 소스 청채볶음, 아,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바로 이렇게 또, 어, 매콤 소스 청채볶음을 만들었으니까 요즘 제가 그 시식에 맛들였기 때문에 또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들고 제가 시식하는 거 당연한 거겠죠. 여러분도 만들으셔 갖고 또 혼자 또 시식하잖아요. 그죠? 자, 먼저 버섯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, 맛있네요, 버섯. 그러면 이번에는 죽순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이러다가 내가 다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아, 아이, 뜨겁네요. 음. 아, 이거는 진짜, 음. 밥 하나만, 밥 공기 하나 있어도 되고, 그냥 맥주 한 잔 하고 이렇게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은, 음, 그런 맛이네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쌉쌀한 맛과 약간 매콤한 맛이 너무나, 음, 어울려지는 그런 매콤한 청채볶음이네요. 여러분도 한번 같이, 어, 따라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잘 보셨으면 또 여러분 꼭 구독, 좋아요 이렇게 추천도 좀 해주시고요. 음, 맛있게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